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의 아하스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하스는 유다 왕들 중 후대의 므낫세 다음으로 악한 왕이었지 싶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베가 제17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됩니다. 아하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20세였습니다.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했습니다. 유다의 왕이 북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표를 보겠습니다. 에드윈 딜레의 히브리 왕들의 연대기라는 책에 정리된 남북이스라엘 왕들의 통치기간을 보면 아하스 통치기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하던 시기였습니다. 북이스라엘에서 엘리야와 엘리사 같은 능력의 종들이 사역했었지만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고 죄악 가운데 살다가 결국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유다의 아하스 동시대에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는 것을 보았으면 돌이킬만도 한데 말이죠. 역사 속에서도 깨닫지 못하고 배우지 못합니다. 그렇게 멸망당하는 것을 보면서도 북이스라엘의 여러 악한 왕들을 본받아 통치했다니 안타까울 뿐입니다. 아하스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했습니다. 이때에 아람의 르신과 북이스라엘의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했습니다. 동시에 아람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침략에서 살아남기는 했지만 많은 피해가 있었다는 것을 짐작하게 합니다. 그래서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께 구원을 간구해야 하그만 정치 외교적으로만 문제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습니다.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습니다. 이사야 7장을 보면 오늘 본문의 상황으로 짐작되는 시기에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아하스에게 보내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아하스는 기도하기를 거절합니다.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러면서 앗수르를 의지했던 것입니다. 아하스 왕이 앗수르의 왕 디글랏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에 있는 제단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서 유다의 제사장 우리야에게로 보냈습니다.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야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야가 제단을 만든지라. 정치계와 종교계가 발이 척척 잘 맞습니다. 우상 숭배에 대해서는 이렇게 손발이 잘 맞는 것인지, 왕이 다메섹에게 돌아와 제단을 보고 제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물과 소제물을 불사르고 또 전제물을 붓고 수원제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렸습니다. 우상 숭배에 대해서는 열심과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호와의 앞 곧 성전 앞에 있는 놋 제단을 새 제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 옮겨다가 그 제단 북쪽에 그것을 두니라. 마치 앗수르와 종교적 일체를 이루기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앗수르가 강대국인 이유가 종교 때문이라고 생각한 것일까요? 이유가 어떻든지 이건 아니다 싶습니다. 그리고 성전의 구조까지 바꾸어 버립니다. 아하스 왕이 제사장 우리야에게 또 명령합니다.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 이 큰 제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제물의 피를 다 그 위에 뿌리라. 오직 놋제단은 내가 주께 여쭐 일에만 쓰게 하라. 원래 있던 성전 놋제단도 마치 아하스가 점치듯이 하는 용도로 쓰겠다는 의미입니다. 여호와 신앙은 온데간데 없는 셈입니다. 그런데도 제사장 우리야가 아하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척척 행합니다. 아하스 왕이 물두멍 받침에 옆판을 떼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또 옮깁니다. 또 놋바다를 놋소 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그것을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건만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는 유다왕 아하스입니다. 인간 왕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고 성전에 버젓이 우상을 설치하여 숭배했습니다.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아하스가 죽음에 다윗성에 그 열조와 함께 장사합니다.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됩니다. 아하스가 유다의 왕으로서 자신의 선조 다윗을 본받아 왕의 일을 잘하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다윗을 본받기보다는 타락하여 망해가는 북이스라엘의 죄와 일찍이 죄악이 관영하여 심판받았던 가나안 원주민들의 종교를 본받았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하여 앗수르의 종교까지 도입했습니다. 악하디 악한 아하스입니다. 예레미야 3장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간음과 행음은 우상 숭배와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타락하여 쫓겨나는 것을 보고도 유다는 두려워하지 않고 유다도 북이스라엘처럼 행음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아하스 통치기간에 앗수르에 의해 북이스라엘이 망해가는 것을 보면서도 말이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멸망의 길이나 죄악의 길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걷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